삼성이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함께 사회복지 공모 사업을 벌인다라는 소식이 있네요. 이 관련 내용도 전해들어보죠.
네, 삼성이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와 함께 국내 최대 사회복지 공모 사업을 벌입니다. 삼성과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는 오늘 서울시 중구 공동모금회 회관에서 손 100억 원 규모의 국내 최대 사회복지 공모 사업을 추진하는 협약식을 체결했는데요. 공모사업의 명칭은 나눔과 꿈, 삼성과 사랑의 열매가 함께하는 따뜻한 세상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아이디어는 있지만 재원이 부족해서 실시하지 못한 비영리단체를 지원하는 활동으로 전통적인 사회복지 분야뿐만 아니라 환경과 문화, 글로벌 등 4대 분야로 나누어서 지원합니다. 사회복지 부문은 빈곤노인, 청소년 비혼모 지원과 같이 취약계층의 삶의 질을 높이는 사업이고, 환경부문은 취약계층의 건강과 쾌적한 환경 조성을 지원합니다. 또 문화부문은 취약계층이 문화생활을 향유할 수 있도록 했으며, 글로벌 부문은 신흥국 주민의 교육, 보건 등을 개선하는 사업입니다.